예, 안녕하십니까. 어, 앞으로 이어질 미국 금리 결정에 대해서 어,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지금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오월 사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까지 올렸고요. 유월 십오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거의 일주일 남짓 남았는데요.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해요. 그래서 그 논거들이 어떤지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주일 좀, 일주일하고 하루 남았는데요. 동결될 것이다. 오 점 이오 퍼센트 동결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미연준이 두 가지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최근에, 어, 미국 부채 한도 합의안을 뭐 가결했지만은, 어, 결과적으로는 지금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이 부채의 이자, 그리고, 어, 이 부채를 연, 어, 기한을 연장하는, 어, 그 하나의 그 미국의 그 시-, 신용등급과 직결되는, 어, 미국의 달러를 지키는 것과 또 하나는, 어, 물가를 잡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물가를 잡는 건 중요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달러의 가치가 손상이 되고 신용등급이 하락이 되고, 어, 본질적인 그 달러의 어, 존재 여부가 무너지게 되면은 사실 뭐 인플레이션도 뭐 중요한 게 아니게 돼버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시사, 시사를 하는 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우선은, 어, 금리는 동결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고요. 어, 오를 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뭐 그런데, 어, 씨피아이 지수를 보게 되면은 일단은 최근 뭐 두 달간 예상치보다는 조금 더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보이고 있고, 어, 예측치보다는 조금 더 하회하는 모습, 그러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예측치를 조금 더 너무, 어, 보수적으로 잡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예측치보다 실제가 지금 유월 십삼일 날의 결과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고, 어, 제일 중요한 것은 그거에 따른 금리가 동결이냐 아니냐이고, 동결과 아님의 여부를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부채의 과-, 과중한 어떤 리스크적인 측면으로 인해서 어, 과도하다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폭락하겠죠. 근데 그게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음, 이게 오월 사일 지난달 데이터입니다. 보면은 인상을 하고, 음, 통화 결-, 정책 결정에 있어서는 향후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한 발 또 뺐습니다. 뺐고 보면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필요한 정도를 판단하기 위해 정책의 누적된 긴축과 기타 데이터를 고려할 것. 그러니까 뭐냐?
통화정책이 누적된 긴축, 얼마나 통화정책이 긴축이 됐느냐, 그리고 기타 데이터를 고려할 것. 이 기-, 기타 데이터가 뭔지를 좀 봐야겠지만은 어쨌건 긴축이 꽤 됐다. 통화정책이 누적된 긴축이 꽤 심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전 같았으면은 금리 인상을 판단하기 위해서 어, 물가지수를 반드시 고려할 것이다. 물가지수가 목표치까지 도달하지 않는 이상 금리 인상은 지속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얘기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데 그 마인드가 지금 말을 바뀌, 바꿨습니다. 지난달에. 그리고 삼월에는 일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적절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표현을 했죠. 그리고 유월 금리 인상, 어, 유월 금리 인상을 중단한, 중단을 시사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미래를 보기 위해서는 과거를 알아야 되듯이 이 한 달 전에 이 뉴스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책 수정의 표현이 다 나오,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 통화정책 결정은 회의 때마다 확인되는 데이터를, 데이터에 의해 주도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가 인플레이션하고, 인플레이션하고 명확하게 어, 표현을 하진 않았습니다. 인플레이션 상승세는 둔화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강한 고용시장 인플레이션, 물가 압력이 대부분 그런 서, 그런 서비스 인플레이션을 위협하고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쭉, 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연준은 통화정책 조치가 경제를 둔화시키고 인플레이션 낮추는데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 계속 경고했다. 여기 나와, 시간이 필요한데 이게 너무 많이 지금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자칫 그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쭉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그건 중요하진 않고, 여기 보면은 오월 FOMC 회의 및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끝난 후 시장은 유월 금리 인상 중단을 반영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유월의 점도표 예측, 이 제 생각에는 아, 어느 정도 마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부채 한도 합의안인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우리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아, 일단 골마 터지고 있다. 그거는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걸 이제 임시방편으로 막았고 기한을 연장했고 땜빵을 떼었습니다. 어, 여기서 만약에 다시 한번 금리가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버리면은 걷잡을 수 없이 미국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그런 주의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염두를 해두고, 그게 지금이 아니라 향후 일, 이 년 뒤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생각을 해둬야 된다. 즉 이천이십 년도에 플러스 오 년, 이천이십오 년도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양면의 나, 양면, 양, 양날의 검이죠. 그래서 어, 부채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수 없고, 금리를 올리지 못하면은 인플레이션이 가속되는 그런 현상인데, 인플레이션은 제 생각에는 어, 점차 주-, 줄어들겠죠. 줄어들겠지만은 금리 동결이 어떠한 명분에 의해서 어, 금리 동결이 될지는 반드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이에 따른 반도체 관련된 기술주들의 상승이 어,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건 간에 어, 지금 제가 판단하는 바로는 금리가 추가적으로 인상되는 것보다는 동결이나 하락 쪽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어, 만약에 여기서 금리 씨피아이 지수가 급락을 하고 거기에 따른 아다리가 맞아서 어, 금리 인하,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씨피아이 지수가 뭐 예측을 해, 예측이 아직 안 나왔지만은 뭐 생각보다는 뭐 사 점대 초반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러면은 어, 그 명분 삼아서 금리를 어떻게 보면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할 수 있다. 동결은 물론이고, 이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이 또 다시 한번 화랑을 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시고, 그럼 금리 하락이 지-, 지속이 된다는 것은 어, 결국에는 증시에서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참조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